어제 일요일 날 공개방송 시간에 이웅구님 질문했는데 내가 좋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때요? 질문 좋다 홀딩해라 그랬죠. 그러면 오늘 아침에 봐요. 세력 갭 상승 뛰어가지고 이렇게 11% 급등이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느낌 오죠? 그죠? 짜릿하죠? 그러면 이 현대약품도 매수 가격 한번 봐요. 여기 2월 7일 그 다음 그 절반 매도 해놓은 가격, 그 다음에 2월 여기 1월 30일 5,800원 이런 매수 가격들을 봐라 말이에요. 5,800원, 5,200원 여기 세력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뜬단 말이에요. 그럼 세력들이 나오면요. 예 봐요. 세력들이 나오면 주식은 가는 거예요. 특히 여기 보면 여러분들한테 내가 현대약품 이런 것들이 왜 간다고 이야기했는지, 강하게 간다. 여기 봐요. 걱정 말고 기다려라. 한파당 크게 나온다. 1월 30일 조만간 급등 나올 주식이니 기대해보자. 이렇게까지 적어놨단 말이에요. 거의 1월달이잖아요. 여기 5,100원, 5,200원, 5,500원. 그러니까 지금 급등이 나오죠. 그럼 현대약품 여러분들한테 세력이 포착되고 나서 이렇게 상승을 주는 거예요. 오늘은 전고점이라서 여기 전고점 부근 6,700원, 7,000, 뭐 6,800원 이 부근은 조금 밀리는 구간. 알겠죠? 그래도 굳건히 홀딩해라 말이에요. 아시겠죠? 세력포착 이렇게 좋다. 지금 오늘 여기 그 12포인트 뜨고 10포인트 떴는데요. 지금 아직까지 세력들이 그렇게 강하지는 못해요. 잘 기다리시기 바랍니다.